생명 진리 은혜 되신 영원하신 구세주, 사람 되사 모든 인류 구원하여 주시니, 영광 중에 계신 주님 크신 은혜 베푸사 사랑으로 채우시고 우리 고쳐주소서.
남 섬기며 사신 주님, 우리들도 본받고 이웃사랑 나누면서 살아가게 하소서. 온 세상에 금은 보화 모두 주의 것이니 책임 맡은 일꾼으로 충성하게 하소서.
사랑의 주 평화의 왕 우리 중에 오셔서 모든 싸움 다 그치고 하나 되게 하소서. 지난 날의 어두움과 환난 풍파 지나고 형제 사랑 밝은 장래 이루어지게 하소서. 행진하는 주의 무리 빈부귀천 없으니 한 마음으로 봉사하고 같은 주님 모시네. 우리에게 하나 되라 분부하신 주시여, 주의 뜻이 이 땅 위에 이루어지게 하소서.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도 함이라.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이 행한 모든 것을 예수께 여쭈니 데리시고 따로 벳새다라는 고을로 떠나가셨으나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은 고치시더라.
날이 저물어 가매 열두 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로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 들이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 수 없사옵나이다 하니 이는 남자가 한 오천 명 됨이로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떼를 지어 한 오십 명씩 앉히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렇게 하여 다 앉힌 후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먹고 다 배불렀더라. 그 남은 주각을 열두 바구니에 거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 앞으로 오신 성도 여러분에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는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앞선 누가복음 팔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비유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어떠한지를 알려주시며 많은 이적과 기사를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구 장에 이르러 예수님께서는 지금까지 보여주신 사역들을 제자들이 할 수 있도록 하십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볼 수 있습니다. 일 절부터 구 절까지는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보내사 사역을 행하게 하신 일과 이 소식을 들은 헤롯 왕의 반응, 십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오병이어의 사건에 대하여 다루고 있습니다. 그중 함께 눈여겨서 보고 싶은 것은 제자의 모습입니다. 우리들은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제자는 스승의 가르침을 떠나지 않고 그 가르침을 이루는 자들이지요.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며 예수님께서 제자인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지를 생각해보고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보내시며 그들이 할 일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주십니다. 이 절의 말씀을 함께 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제자들에게 주신 사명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것, 또 하나는 앓는 자를 고치는 것이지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도 이 사명을 기억하며 살아야 합니다. 먼저 하나님 나라를 전해야 합니다. 그 나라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각자만의 길들을 찾으며 허덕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크고 놀라운 은혜를 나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에게도 전해야 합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의 첫 번째 사명입니다. 둘째로 앓는 자를 고쳐야 합니다. 성경에서 나온 제자들처럼 병을 낫게 할 수 있다면 너무 좋겠지만 우리들은 그렇지 못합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아무 일도 할 수 없다는 말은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는 힘들고 아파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찾아가 아픔을 나누고 사랑을 전하여 그들의 마음에 위로와 힘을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신음하고 아파하는 이들을 찾아가서 돌보는 것이 우리에게 주신 두 번째 사명입니다. 이 두 가지 사명을 들으며 떠오르는 얼굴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그들에게 연락하거나 찾아가 보십시오. 성령께서 우리에게 마땅히 행할 바를 알려주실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삼 절부터 오 절을 통하여 복음을 전파하는 제자의 자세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제자들은 복음 전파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고 하십니다. 자신을 위험에서 지켜줄 수 있는 지팡이도, 돈도, 양식도, 옷도, 그것을 넣을 수 있는 배낭도 가지지 말라 하십니다. 즉, 여행의 아주 기본적인 것들을 언급하심으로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는 말씀을 강조해 주십니다. 그리고 어느 집에서 머물든지 한 곳에서만 지내다가 거기서 떠나라고 하시고, 누구든지 영접하지 않으면 그 성에서 떠날 때 그 발에서 먼지를 떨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은 제자들이 일할 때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말씀입니다. 자신이 기댈 수 있는 것들을 다 준비해 놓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필요에 따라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신다는 사실을 알고 일할 수 있게 합니다. 그렇기에 제자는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필요를 아시고 때에 따라 공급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내보내실 때 명령만 하시지는 않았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모든 귀신을 제어하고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셨다고 말합니다. 여기에서 능력으로 번역된 디나미스는 이에서 유래된 단어 다이나마이트라는 말을 통하여 알 수 있듯이 폭발적인 힘을 뜻합니다. 또 권위로 번역된 엑수시아는 다른 이가 그 뜻과 명령에 필히 복종해야만 되는 절대 권력을 뜻합니다. 이 두 단어는 사실 성경에서 예수님께 사용되었던 단어들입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가지신 능력과 권세를 제자들에게 주셨으며 그것을 통하여 일할 수 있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보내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능력과 권세를 주심으로 그 사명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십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보내신 제자들은 각 마을을 두루 다니며 복음도 전하고 병도 고칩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들은 헤롯은 놀라게 됩니다. 여기에서 등장하는 헤롯은 분봉왕 헤롯 안티파스로 헤롯 대왕의 아들입니다. 그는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를 빼앗아 아내를 삼은 일로 세례요한이 책망하자 그를 죽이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그는 놀라운 소식들을 접하고는 세례요한이 살아난 것은 아닌가 하며 놀랐던 것입니다. 모든 사역을 마치고 온 제자들을 만나신 예수님은 벳새다라는 동네로 옮겨 가십니다. 그때 많은 무리들은 예수님과 제자들을 따랐고 예수님은 그들을 외면치 않으시고 영접하시며 말씀을 전하시고 병도 고쳐주십니다. 날이 저물어 갈 때 제자들은 그 많은 이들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동네로 보내려 하였는데 예수님께서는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라고 말씀하시며 오병이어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이 진행되는 동안 제자들의 모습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처음에는 자신들에게 가장 합당한 답을 내놓습니다. 무리들을 동네로 보내는 것이었죠. 이후 예수님께서 무리들을 오십 명씩 앉히라고 하자 제자들은 그 말씀에 순종하여 무리들을 앉힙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축사하시고 먹을 것을 나눠주라고 하시니 제자들은 그에 순종하여 나누어 줍니다.
그리고 그들은 놀라운 역사를 보게 되었고 열두 바구니가 남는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잘 살펴보면 예수님의 명령, 순종, 기적이라는 순서가 이루어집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그 무엇보다 순종이 먼저임을 알 수 있습니다. 때로는 그 명령이 내가 정한 답과 다를 수도 있습니다. 때론 당치도 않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명령에 순종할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내 구미에 맞게 바꾸거나 내가 할 수 있는 일만 하는 것은 온전한 순종이 아닙니다. 그 말씀 그대로 믿고 따를 때 능력과 권위도 주시고 채우시며 역사를 이루시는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올 한 해 말씀 가운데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만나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심으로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는 제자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순종함으로 제자의 삶을 이루는 자가 되도록 구십 일 성경 일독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나타나도록, 또 유행하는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는 모든 곳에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